네. 성경 말씀은 예레미야서 48장 1절에서 47절입니다. 우리가 온라인으로 하는 관계로 본문을 다 읽진 않고 우리 11절에서 16절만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레미야 48장 1절에서 47절, 하지만 우리는 11절에서 17절까지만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레미야 48장 11절에서 17절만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모압은 젊은 시절부터 평안하고 포로로 되지 아니하였으므로 마치 술이 그 찌기 위에 있고 이 그릇에서 저 그릇으로 옮기지 않음 같아서 그 맛이 남아 있고 냄새가 변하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날이 이르니 내가 술을 옮겨 담는 사람을 보낼 것이라. 그들이 기울여서 그 그릇을 비게 하고 그 병들을 부수리니 이스라엘 집이 베델을 의뢰함으로 수치를 당한 것 같이 모압이 그모스로 말미암아 수치를 당하리로다. 너희가 어찌하여 말하기를 우리는 용사요 능란한 전사라 하느냐. 만군의 여호와라 일컫는 왕께서 이와 같이 말하노라. 모압이 황폐하였도다. 그 성읍들은 사라졌고 그 선택받은 장정들은 내려가서 죽임을 당하니 모압의 재난이 가까웠고 그 고난이 속히 닥치리로다. 아멘. 오늘 본문 48장은요. 이제 세 번째 이방 민족을 향한 심판의 예언인데 바로 모압과 암몬을 향한 예언의 말씀입니다. 모압 자손은 아브라함의 조카인 룻의 아들 모압의 후손으로 이루어진 도시 국가였습니다.
롯은 아브라함을 떠나서 소돔과 고모라 땅에 가서 살았습니다. 그런데 그곳에 죄악이 팽배함으로 하나님께서 그 땅을 심판하시기로 결정하셨습니다. 그때 아브라함에 의해서 이제 롯의 가족이 있는 것을 알게 되고 하나님은 천사를 보내서 롯의 가족을 구원해 내셨습니다. 그러나 이 과정에서 롯의 아내는 그만 소돔과 고모라 땅을 그리워하다 광야에서 소금 기둥이 되었다라고 성경이 말하고 있고요. 또 롯의 두 딸들은 자신들이 기업에 끊어진 것을 염려하여 아버지에게 술을 먹이고 동침하여 자녀를 낳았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낳은 자녀들이 바로 모압과 암몬이었던 것입니다. 그들은 이제 예루살렘으로 보면 이제 서남쪽이 되겠죠. 동남쪽이 되겠네요. 동남쪽이죠. 예, 그쪽에서 큰 지파를 이루며 살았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 민족의 입장에서 보면 어떻겠습니까? 그 롯의 후손이 모압과 암몬은 하나님 앞에서 부정한 집안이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수치의 역사를 가지고 있었고요. 그리고 더욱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가나안 땅으로 가는 데 있어서 이 모압 땅 앞을 지나가려고 할 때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다시 광야로 들어가야 했던 아픈 기억이 있습니다. 이것 때문에 모압과 암몬 그들과 예루살렘 이스라엘 백성들은 좋은 관계가 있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늘 적대적인 관계가 있었습니다. 그러다 하나님께서 이제 진노의 막대기, 심판의 막대기로 바벨론을 통해서 남유다와 애굽, 블레셋, 두론과 시돈을 심판하시려고 할 때 이제 모압까지도 함께 심판하시려고 하셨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 7절을 보면 모압 땅이 왜 하나님 앞에서 심판을 받게 되는지를 그 이유를 밝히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내가 네 업적과 보물을 의뢰함으로 너도 정복을 당할 것이요 그모스는 그의 제사장들과 고관들과 함께 포로가 되어 갈 것이라. 그리고 11절에서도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모압은 젊은 시절부터 평안하고 포로도 되지 아니하였으므로 마치 술이 그 찢기 위에 있고 이 그릇에서 저 그릇으로 옮기지 않음 같아서 그 맛이 남아 있고 냄새가 변하지 아니하였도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 말하는 것은 이제 암몬과 모압 자손들은요, 한 번도 다른 외세의 침략을 받지 않았습니다. 아마 지역적인 특성도 있었던 것 같아요. 아무래도 사막 안쪽에 있었으니까 그쪽은 좀 메마른 땅이니까 아무래도 제국들이 지나가거나 어떤 정복 정쟁을 나갈 때 굳이 사막으로 갈 필요가 없잖아요. 물이 있고 또 도시가 있고 양식을 구할 수 있는 해안가 중심으로 이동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내륙 쪽에 있었던 모압과 암몬 자손들은 비교적 외세의 침략을 받지 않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무슨 생각을 했냐면 자신들이 잘나서 자신들이 모시는 이 신, 여기에 나와 있는 대로 그 7절에 그모스 신, 예, 자신들이 이 신이 강하고 그 신을 섬겼기 때문에 자신들이 강한 민족이 되어서 외세의 침략을 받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 모압 자손을 향해서 7절에서 말한 것처럼 수치를 당하고 포로로 가게 될 것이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그들이 자만했기 때문이고 또 그들이 섬기는 신이 진정한 신이 아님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은 이런 스스로의 그 잘났다, 그러니까 스스로의 자기 민족이 위대하다, 자기들이 장정이고 용사라는 이 자만, 그리고 그들이 모시는 그 신이 막강하다는 생각 때문에 나중에 어떤 일이 있냐면 27절에 보면 이제 주변 국가들이 망할 때 이 모압 자손들은 그들을 아주 조롱합니다. 그리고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리의 형제의 나라 아닙니까? 근데 그 나라가 망하는데 그것들을 굉장히 조롱하면서 그들의 아픔, 형제와 친족의 아픔에 대해서 공감하지 못하게 됩니다. 그 27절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내가 이스라엘을 조롱하지 아니하였느냐? 그가 도둑 가운데서 발견되었느냐? 내가 그를 말할 때 내 머리를 흔드는. 그러니까 이 표현은 뭐냐면 모압 자손들이 그 남유다 백성들이 망하는 걸 보면서 즐거워했고 그들이 저 하나님을 믿다가 저렇게 됐다라고 아주 이렇게 자만가 교만 가운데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아주 무시했던 결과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모압 자손들을 심판하시겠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강력한 심판을 말씀함에도 불구하고 동시에 36절에서는 모압 자손들이 망하는 거에서 슬퍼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1절에서 46절까지 쭉 보면 하나님께서 그들의 마지막 그것들에서 계속해서 심판을 얘기하고 그 모압의 도성들이 파괴될 것을 얘기하는데, 그런데 마지막 47절에 가서는 하나님께서 그들도 훗날에 포로에서 돌아오게 하겠다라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면서 오늘 본문이 끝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하나님은요, 모압 지파들 향해서 진노도 하셨지만 그들도 은혜의 가지 속에 포함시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비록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이 망하는 걸 보고 즐거워하고 또 하나님을 무시하고 그들이 너무 교만하고 또 자기들을 자만했지만, 그래서 하나님 앞에 진노를 받기도 했지만, 하나님은 또한 그들이 포로되어 고통당하는 것도 하나님께서는 아파하셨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이 말하는 것처럼 이방 민족을 향해서 하나님의 주권도 있지만 또한 그들이 당하는 고통, 그들이 당하는 슬픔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당하는 것처럼 같이 아파하고 결국 그들에게도 희망의 빛을 주시겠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구원의 십자가 은총은 우리가 믿음이 자라게 되면 아, 이 십자가의 사건이